자, 오늘 작품 분석 15번째 시간인데 지난 시간에 자, 예고했던 작품인 정지용의 백록담이라는 작품으로 자, 오늘도 같은 방식으로 자, 시를 분석하는 연습을 같이 한번 해볼게. 자, 백록담이라고 하는 이 공간이 너희가 잘 알다시피 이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의 정상에 있는 호수를 백록담이라고 하는데, 자, 그럼 시를 한번 읽어보면 절정에 가까울수록, 이 절정에 가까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백록담이 있는 그 한라산의 정상에 가까울수록 이렇게 보면 되겠지. 이 백록담이 있는 이 절정. 그러니까 아직까지 절정에 간 건 아닌 것 같아. 백록담 앞에 간 건 아닌 것 같고, 그렇게 가까워질수록 뻐꾹채 꽃이 키가 점점 소모된대. 근데 이 소모된다는 게 뭘 써서 없앤다는 얘기인데, 자, 꽃의 키가 점점 뭘 소모해서 없어진다는 말은 좀 이상하잖아. 근데 뒤에 보니까 한 마루가 오르면 허리가 쓰러지고 다시 한 마루 위에서 모가지가 없고 나중에는 얼굴만 겨우 내다본다. 자, 그리고 뒤에 화문처럼 판박힌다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키가 소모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좀 구체화시켜서 표현을 한 것 같아. 자, 어디쯤 가니까 허리가 쓰러지는 것처럼, 그리고 모가지가 없어지는 것처럼, 그리고 얼굴만 남은 것처럼, 심지어 이제 마지막에는 화문이라고 하는 게 이 화문이 꽃무늬거든. 꽃무늬. 이 꽃무늬처럼 판박힌다라고 하는 건 이제 무슨 땅에 이렇게 꽃무늬처럼 박혀 있는 것처럼 표현을 한 거야. 그러니까 키가 점점 점점 이렇게 작아지는 것처럼 표현을 한 거지. 자, 그런데다가 바람이 차기가, 자, 이 바람이라고 하는 것의 차가움의 이 정도가 함경도 끝과 맞서는 데서, 이 함경도라고 하는 게 북쪽의 끝에 있는 거고 그곳은 추운 공간이잖아. 그럼 거기서 부는 바람처럼 그렇게 차가움이 그에 맞먹는 그런 바람, 그런 바람이 부는 데서 뻐꾹채 키는 아주 없어지고도, 자, 아까 전에 화문처럼 판박힌다고 했잖아. 없어지고도 8월 한철엔 흩어진 성신처럼 난만하다. 이 난만하다고 하는 게 꽃이 이렇게 화려하게 피어 있다 이런 말이거든. 자, 그럼 이거는 여전히 뻐꾹채 얘기 같은데 갑자기 성신처럼이라는 말이 나왔어. 성신이라고 하는 게 너희가 알다시피 별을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 이 꽃이 피어 있는 이 모습을 꼭 별에다가 비유를 했다. 그러면 이때 성신은 원관념이 이 뻐꾹채 꽃이라고 봐야 되겠지. 이 별은. 그 뒤에 보니까 자, 왜 별처럼 표현했는지가 뒤에 나오는데 산그림자가 어둑어둑하면, 자, 그럼 저녁 무렵이 됐다는 얘기겠지. 자, 그러지 않아도 뻐꾹채 꽃밭에서 별들이 켜든다. 그러면 여기서 별들이 켜든다라고 하는 건 이제 빛을 낸다라는 말일 건데, 이때 별이라고 하는 건 꽃밭에 별이 있었다는 게 아니라 그 꽃밭에 피어있는 뻐꾹채 꽃이, 이 꽃이 꼭 이렇게 별들이 켜드는 것처럼 그렇게 별들처럼 보였다 이런 말, 그렇게 빛을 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줬다 이런 표현으로 보면 되겠지. 그래서 제자리에서 별이 옮긴다. 그러면 제자리에서 별이 옮긴다는 표현 자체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자, 우리가 별이라고 하는 건 하늘에 있는 거고 꽃이라고 하는 건 땅에 있는 거잖아. 그러면 두 가지로 해석이 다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 내가 지금 꽃을 보고 있는 것이 꼭 별처럼 보였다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떠 있는 그 별이 자리를 옮겨서 이 꽃밭에 자리를 옮겼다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 땅에 있는 원래 뻐꾹채 꽃이긴 한데 그걸 별들에 비유해서 그 꽃들이 자리를 옮겨서 하늘의 별이 됐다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할 수 있겠지. 자, 뭐가 맞았다 틀렸다의 개념은 아니고, 아, 그렇게 해석은 개연성 있게 가능하겠구나, 요 정도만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런데 나는 여기서 기진했다. 자, 이제 힘을 다했다라는 말인데 아직은 절정에 간 건 아닌 것 같고 절정 부근에서 이런 것들을 보고, 자, 이런 꽃을 보고 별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자, 그 장소에서 나는 힘을 다했다. 자, 그리고 2연을 보면, 자, 암꼬란 그 환약같이 어여쁜 열매로 목을 축이고 살아 일어섰다 그랬어. 자, 기진했었던 내가 다시 살아 일어났는데 그 어여쁜 열매, 이 암꼬란의 열매, 이것으로 목을 축이고 살아 일어났대. 자, 환약같이 그랬으니까 또 비유적인 표현을 쓴 거지. 자, 그래서 약을 먹듯이 그렇게 어여쁜 열매로 목을 축였고, 자, 그래서 나는 기진했던 내가 살아 일어났다. 자, 여기까지가 2연인 것 같아. 짤막하게. 자, 그 다음에 3연부터 보면, 자, 백화 옆에서 이 백화라는 게 뭔지 너희들이 굳이 알 필요는 없지만 이 백화라는 게 자작나무 같은 그런 나무를 얘기하는 거거든. 근데 그 자작나무 옆에서 자작나무가 촉루가 되기까지 산대. 이 촉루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죽고 나서 이 사람의 뼈, 이 머리뼈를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해골이라고 말하는 이 해골의 머릿속에 어떤 죽음을 연상시키잖아. 그러면 이 백화 옆에 촉루가 되기까지 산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 죽은 자작나무, 나무도 이제 죽으니까 죽은 자작나무와 살아있는 자작나무가 서로 어우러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되지 않을까. 자, 근데 그 모습을 보고 내가 죽어서 저 백화처럼 자작나무처럼 힐 것이, 원래 희다라는 말이 왜 나오냐면 이 자작나무 껍질이 이렇게 좀 벗겨지면서 허옇게 되거든. 자, 그것으로부터 연상이 되는 것 같아. 이 힐 것이 숭없지 않다라고 했는데 숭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쉽게 얘기한다면 흉하다 이런 말이야. 그러면 그렇게 흉하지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지. 그러니까 어떤 살아있는 나무와 죽은 나무가 어우러진 모습을 보면서 내가 저런 죽어있는 나무처럼 저렇게 휘어지는 것도, 뭐 내가 나중에 그렇게 늙어서 죽어가는 것도 그렇게 흉하진 않을 것 같다. 자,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건 어떤 자연 속에서 본 자연의 이치, 이 자연의 이치를 깨닫고 그런 이치의 자기의 모습을 들여다봤을 때 그렇게 뭔가 흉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이 이치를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 자, 그러면 지금 촉루라고 하는 이것이 연상시키는 어떤 죽음의 이미지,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자작나무까지를 봤고, 자, 4연을 보니까 귀신도 쓸쓸하여 살지 않는 한 모롱이, 자, 도채비꽃이, 자, 낮에도 혼자 무서워 파랗게 질린다. 자, 그럼 이 표현도 좀 낯선 표현인데 어찌되었든 이 도채비꽃을 봤나 봐. 자, 이게 초점인 것 같은데, 자, 이 도채비꽃이 피어있는 그 장소가 귀신조차도 쓸쓸해서 살지 않는 그런 공간에 피어있나 봐. 인적이 잘 안 느껴지는 그런 공간 속에 피어있는 꽃이었나 봐. 근데 이 꽃이 낮에도 혼자 무서워 파랗게 질린다 그랬거든. 그러면 꽃이 무서워서 파랗게 질린다는 말의 의미가 뭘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면 그 파랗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뭔가에 무서워할 때 얼굴 빛깔이 파란 빛깔이 되는 것, 뭐 이런 것도 연상할 수 있지만 원래 이 도채비꽃이라는 꽃의 어떤 색깔이 파란색이 아니었을까? 그러면 그 파란색의 꽃을 보고 이 무서워하는 그런 모습을 연상시키지 않았을까? 지금 우리가 어떤 등반하는 과정에 그 백록담이 있는 그 한라산의 정상까지 올라가는 그 과정에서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자연의 경관들을 보고 표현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 아까 전에 그 뻐꾹채꽃이나 아니면 백화나 아니면 도채비꽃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그 정상까지 가는 과정에서 보게 되는 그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거든. 그러니까 도채비꽃이 뜬금없이 무서워서 파랗게 질렸다는 말은 좀 우리가 쉽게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어쩌면 도채비꽃이 색깔이 파란 색깔인데 자, 그런 것들을 보고 뭔가 무서워서 이렇게 얼굴이 펄해진 그런 모습으로 연상한 게 아닐까. 뭐 이 정도로 생각해도 될 것 같아. 자, 지금까지 내용을 지금 보면 사연까지 우리가 봤는데 지금 뭐 어떤 특별한 내용들이 아니라 한라산에 올라가는 그 과정, 백록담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 과정에 그냥 여정에서 내가 본 것들을, 내가 본 자연의 광경들을 쭉 나열하고 있는 중인 거야. 자, 오연도 보면 바야흐로 해발 6,000척 위에서. 자, 그러면 해발 6,000척 위라고 하는 게 지금 뭐 화자가 있는 장소 정도가 되겠지. 절정에 가까운 그 장소 정도가 될 건데 그 위에서 마소가, 말과 소가 사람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고 산대. 자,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 그러면 말이나 소는 동물인데 그 동물들이 사람을 대수롭게 아니 여긴다란 말은, 여기지 않는다란 말은 어떤 뭐 사람을 경계해야 될 대상이나 이런 것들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일 거고, 그렇게 된다면 어떤 사람이나 동물이 서로 경계하지 않고 서로 어우러져 지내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래서 뒤에 보니까 말은 말끼리, 소는 소끼리, 뭐 자기네들끼리 어울리는 것도 그렇지만 망아지가 어미소를, 또 송아지가 어미말을, 이렇게 서로 다른 동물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따르다가 또 헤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뭔가 서로 경계하지 않고 잘 어우러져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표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이 속에서 느끼는 감정은 어떤 경계심 없이 그렇게 동물이나 사람들이 잘 어울려 살고 있는 그런 평화로움, 이런 것들을 느끼는 장면이 되지 않을까. 자, 그다음에 6년을 보니까 자, 첫 새끼를 낳느라고 암소가 몹시 혼이 났다. 자, 어떤 생명을 잉태하는 과정에서는 고통이 수반되고 많이 힘들겠지, 암소도. 자, 새끼를 낳는데, 송아지를 낳는데 많이 힘들었나 봐. 그런데 얼결에 산길 백리를 돌아 서귀포로 달아나 버렸대. 자, 암소가 좀 심했네, 그지? 새끼가 막 태어났는데 그 새끼를 탄생하는 과정에서 힘이 많이 들었고 그 과정에서 놀라서 얼결에 그 서귀포를 향해서 달아나 버렸대. 서귀포 쪽으로 달아났대. 자, 그러면 새끼만 남겨진 거잖아. 그래서 물도 마르기 전에 그 어미를 여인 송아지. 그럼 물이 마른다라고 하는 건, 이때 물은 뭐 그냥 우리가 자연스럽게 연상할 수 있는 건 우리가 뱃속에 있을 때도 그 물 속에 있잖아. 근데 우리가 태어났으니까 그 물이 묻어 있는 상태겠지. 근데 그렇게 엄마 뱃속에서 묻어나온 그 물이 마르기도 전에 어미를 잃어버린 거야. 어미가 서귀포 쪽으로 달아났으니까. 그 송아지가 울었대. 송아지 울음소리를 들었는데 움메움메 하면서 울었는데, 자, 음성상조 나왔어. 자, 말을 보고도 등산객을 보고도 마구 매어 달렸대. 자, 그러니까 어미를 잃었으니까 자, 이 말을 보고 자, 엄만가 하고 매달리고, 자, 심지어 등산객을 보고서도 엄만가 싶어서 매달리는 거야. 자, 이런 모습 보면 우리가 이런 장면을 만약에 상황적인 것들을 알고 나서 본다면 이건 안타까운 장면이잖아. 그래서 그 광경을 보고 울었는데 지금 여기에 어떤 표현이 하나 나오냐면 그 광경을 보고 우리의 새끼들도 모색이 다른 어미한테 맡겨질 것을 생각하니까, 맡길 것을 생각하니까 같은 느낌이 들어서, 동병상련의 느낌이 들어서 내가 울었다는 말이거든. 그러면 1차적으로는 그렇게 물도 마르기 전에 어미를 잃은 송아지를 보니까 안타까워서 울었고, 그 광경을 보니까 우리 새끼들도 이렇게 모색이 다른 어미한테 맡길 것을 생각이 들고 그 생각 때문에 울게 됐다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떤 특정한 정보가 주어지면 그 주어진 정보 안에서 이 말이 무슨 말일까를 우리가 판단하면 되는데, 자, 교육과정평가원에서 시험 문제 출제할 때 현대시를 고3 학생들이 내지는 그의 언저리에 있는 학생들이 시를 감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묻는 거지 국문학도가 됐는지를 묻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자꾸 학생들이 학교에서부터도 공부할 때 자꾸 암기식으로 선생님들이 내지는 어떤 책에서 보여준 어떤 정보들을 자꾸 암기해서 입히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의미를 억지스럽게 자꾸 붙이려는 어떤 그런 노력들을 하더라고. 근데 그 과정에 너희들이 어떤 시대적인 맥락이라든가 작가의 어떤 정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을 너희가 다 아느냐는 거야. 나도 잘 몰라. 니네 그 모든 것들을 다 공부할 거야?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럴 수도 없잖아. 그러면 자꾸 어떻게 되냐면 그러한 정보가 없으면 불안해지고, 그런 정보가 없을 때 너희들이 어떤 해석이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는 것도 그 해석 능력을 자꾸 잃어버린다고. 그러니까 뭔가가 명확한 어떤 뜻이 주어져야 그렇게 입혀가는 것들이 습관이 되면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감상을 하고 문맥을 통해서 입히고 그 다음에 어떤 정보가 주어질 때 그 정보에 맞춰 해석하는 그런 능력이 자꾸 개발되기 어렵다는 거야. 발전하기 어렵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새끼들도 내가 이 부분에서 왜 자꾸 그런 잔소리를 하냐면 자꾸 정지용이 살았던 시대를 떠올리고 그래서 막 일제강점기를 떠올려서 우리 새끼들도 모색이 다른 어미한테 맡길 것, 이거를 일제강점기 현실과 꼭 굳이 연결시키고 그러지 않아도 괜찮아. 그런 정보에 대한 해석이 꼭 반드시 필요하고 그걸 정답으로 처리할 거라면 그런 정보와 관련된 것들을 줄 거란 얘기야. 자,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강박관념 갖지 말고, 아, 그러면 우리의 새끼들도 모색, 이 털 색깔이 다른 어미한테 맡길 것. 그러면 우린 적어도 어떤 정도만 판단하면 되냐면, 아, 우리의 새끼들이 꼭 이런 송아지와 같은 맥락이 될 수도 있겠구나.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송아지와 같은 맥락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그런 비슷한 처지에 놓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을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더라. 슬펐다. 어떤 감정을 드러내는 거지. 그러니까 정보가 주어지면 그 정보를 그 위에다 입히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다가 자꾸 어떤 기계적인 암기를 위해서 어떤 의미를 억지스럽게 갖다 붙이지 말란 얘기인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미를 잃은 송아지도 지금 봤어. 자, 7년을 보니까 자, 풍란이 풍기는 향기, 그 다음에 꾀꼬리가 서로 부르는 소리. 자, 제주 휘파람새. 자, 이거 좀 미안한데, 자, 이거는 머릿속에 무시하고 봐. 제주 휘파람새 휘파람 부는 소리. 그 다음에 돌에 물이 따로 구르는 소리. 먼 데서 바다가 구길 때, 자, 이것도 표현이 되게 멋진 표현인데, 바다가 구겨진다라고 하는 것은 머릿속에 연상될 수 있는 건 이건 파도를 치는 모습이거든. 파도 치는 모습이 바다가 구겨진다고 표현을 한 건데, 그때 파도 칠 때 나는 그 소리, 이런 소리와 같은 솔소리라고 했어. 이건 진짜 파도 소리가 아니고 그런 파도 소리와 비슷해 보이는 솔소리, 소나무 소리. 그러니까 이거는 나무 사이로 바람이 부는 그런 소리겠지. 바람 소리겠지.
자, 풀풀의 동백 떡갈나무 속에서 나는 길을 잘못 들었다가, 자, 이런 향기라든가 이런 소리에 취해서 길을 가다 보니까 길을 잘못 들었나 봐. 그런데 다시 칡넌출 기어간 그 흰 돌박이, 그 꼬부랑길로 나섰다. 자, 어쨌든 길을 잘못 들어섰다가, 자, 그리고 다시 이런 길로 나왔나 봐. 자, 근데 문득 그때 아롱전말. 자, 뭐 이 말이 어떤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말을 만난 거잖아. 근데 그 말을 만났는데 말이 피하지 않았다. 우리 아까 전에 오연에서 저 말이나 소가 사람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 모습을 봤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같은 맥락의 내용이 이어지는 거네. 소리라든가 향기라든가 이런 것들에 취해서 길을 걷다 보니까 잘못 길을 들었었는데 그러다가 다시 길을 찾아 나왔더니 그 앞에 말이 놓여져 있었고 그 말을 마주쳤는데 그 말이 나를 피하지 않고 뭐 나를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그런 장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8년을 보면 자, 고비고사리, 그 다음에 더덕순, 도라지꽃, 취, 삭간나물, 그 다음에 대풀석용. 자, 이런 것들이 다, 자, 정리하는 말이 뒤에 나오는데, 자, 별과 같은 방울을 단 고산식물. 자, 이것들이 전부 다 고산식물인가 봐. 근데 그 고산식물이 별과 같은 방울을 달았다라고 하는 건 우리 식물에 방울이 달렸다라고 하는 것은 좀 이상한 거니까 그럼 어떤 거냐면 우리 이슬 정도가 머릿속에 좀 떠오르지 않을까. 자, 바깥에 어떤 자연에 있는 거니까 고산식물들이 있고 그 식물에 어떤 이슬이 달려있는 그런 모습들. 근데 그런 고산식물을 새기며, 이때 새긴다라고 하는 건 되새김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되새김질을 얘기하는 거, 이 새기며 취하며 그 다음에 자며 한다. 그러면 여기선 지금 주어가 빠졌지만 되새김질하고 그 다음에 이런 고산식물을 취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서도 자고 하는 그런 것들은 이 고산 지역에 있는 동물들이겠지. 아까 위에서 말했던 말이나 소와 같은 그런 동물들일 건데 그런 동물들이 여기서 이런 식물들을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취하며 잠도 자고 한다는 거야. 자, 백록담의 조찰한 물을 그리어. 자, 백록담의 조찰한 맑고 깨끗한 그 물을 그리면서 산맥 위에서 짓는 그 행렬이 구름보다도 장엄하다. 그러면 이때 행렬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곳을 향해 가는 행렬이거든. 그럼 이곳을 향해 가는 행렬이니까 1차적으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백록담을 향하고 있는 사람들의 행렬, 이렇게도 생각이 들 수 있고, 근데 지금 앞에서는 동물 얘기하다가 뒤에서는 사람 얘기라고 바뀌는 것이 좀 어색하다고 생각이 들면 또 어떻게도 해석이 가능할 수 있냐면, 개연성이 있을 수 있냐면, 지금 동물들, 이 백록담 주변에 살고 있는 이 동물들이 백록담을 향해 가는 그 행렬, 뭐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겠지. 그런 행렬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꼭 이게 사람이다 라고만 단정 지을 수는 없어. 그렇게 백록담을 향해 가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그곳 쪽으로 향해 가고 있는 어떤 동물들의 행렬, 뭐 그렇게도 말할 수 있겠지. 물론 어느 쪽이 맞다 틀리다의 문제는 아니야. 근데 그것이 꼭 한쪽은 맞고 한쪽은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뭔가 너희들이 닫힌 생각으로 자꾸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열어놓으라는 거지. 그리고 적절하다 적절하지 않다의 판단은 어떤 관점이 주어졌을 때 그 관점에 맞춰서 이건 적절한 거고 적절하지 않은 거고 이렇게 판단하면 된다는 거야. 자, 소나기 논낮 맞으면, 이 높낮이라고 하는 게 뜻풀이가 이렇게 돼 있어. 비가 아주 굵고 그 다음에 곱게 이렇게 내리고 있는 그런 모양.
그러면 소나기가 그러면 뭐 잠깐 지나가는 비긴 하지만 그렇게 가느다랗게 내리는 비가 아니고 좀 굵게 곱게 내리는 그런 비인가 봐. 그런 비를 맞으며 무지개에 말린대. 그럼 비를 맞았으니까 그 비 맞았던 것을 말리기도 하고, 자, 그리고 궁둥이에 꽃물을 이겨붙인 채로 살이 붙는다라고 했는데 그 꽃물이 궁둥이에 이겨붙었다는 게 무슨 말일까라고 생각하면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어떤 사람이라면, 이게 사람 행렬이라면 비를 맞았고 그 비를 맞은 상태에서 더 진행할 수 없어서 뭘 좀 쪼그리고 앉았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가다가 비가 있으니까 미끄러워서 넘어졌든가 그래서 엉덩방아를 찍었던가. 근데 그 과정에 이렇게 엉덩이에 그 엉덩이 부분에 뭔가 묻은 그 모습을 꽃물이 이겨 붙었다 이렇게 표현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동물들도 가능할 수 있겠지. 그 동물들의 어떤 엉덩이 같은 경우 우리가 이 행렬을 동물이라고 본다면 동물들의 엉덩이 부분에 그렇게 이겨 붙었던 것도 같은 맥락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그 광경, 또 여기서도 고산 식물을 먹고 사는 어떤 고산 동물들, 자, 그러면서도 행렬을 보면서 자기가 느꼈던 그런 어떤 광경을 지금 묘사하고 있다. 자, 비유를 통해 묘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마지막 구연이야. 자, 가재도 기지 않는 백록담, 푸른 물에 하늘이 돈다. 자, 이제 드디어 백록담에 왔나 봐. 자, 가재도 기지 않을 만큼 그 백록담에 그 푸른 물에 하늘이 돈대. 그러면 백록담 푸른 물에 하늘이 돈다라는 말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연결을 시켜보자면 백록담은 호수니까 그 호수에 하늘이 돈대. 그러면 그 호수의 표면에 하늘이 비친 모습을 얘기하는 거겠지. 나도 백록담을 가본 적이 있는데 나는 내가 갔을 땐 백록담에 물이 없었어. 그냥 그 웅덩이만 있고 물 자체가 전혀 없어서 호수라고 느낄 수가 없었는데 지금 이 정종신이 갔을 때는 백록담에 푸른 물이 있었나 봐. 근데 그 물에 하늘이 비쳤고. 자, 불구에 가깝도록 고단한 나의 다리를 돌아 소가 갔다. 자, 불구에 가깝도록 고단한 나의 다리라고 하는 것은 이 백록담까지 올라오는 과정에서 다리가 그만큼 힘들었다는 표현일 텐데, 자, 쫓겨온 실구름 일말에도 백록담은 흐리운다. 자, 어떤 실구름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가느다란 구름이거든. 근데 그 가느다란 구름 하나에도 백록담이 흐려진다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조그만 가느다란 구름 하나에도 흐려지게 느껴질 만큼 백록담이 그만큼 맑고 깨끗하다, 이런 말을 쓰고 싶었던 게 아닐까. 자, 그리고 그런 백록담에 나의 얼굴에 한나절 폭인 그 백록담은 쓸쓸하다. 그러니까 자기 얼굴을 비춰봤나 보지. 근데 왠지 모르겠지만 어떤 쓸쓸함의 감정을 느꼈대. 자, 그러면서 나는 깨다 졸다 기도조차 잊었더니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나는 뭐 하는 과정에 기도조차 잊을 만큼 나는 지금 백록담에 심취해 있었다, 이런 말이 되겠지. 그 백록담이라고 하는 자연의 배경에 몰입해 있었다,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지금까지 보면 기행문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야. 시의 표현면에서도 어떤 산문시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 이건 어떤 시를 읽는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는 어떤 백록담을 향해 가는 과정, 기행문을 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읽었던 내용을 종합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일단 표면적인 화자. 자, 화자는 나라고 하는 화자가 나왔어. 자, 그 다음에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뭐냐. 자, 그러면 이건 대상이 중요한 시라기보다는 화자가 중요한 시니까 나를 중심으로 상황 판단을 해보면 지금 백록담에 오르고 있다. 요 정도를 잡으면 되겠지. 자, 요 정도가 시적 상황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그 상황에서 느끼는 정서와 태도, 그 반응에 대한 정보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아까 꽃을 별로 비유를 했고 맨 마지막에서 백록담 얘기하는 과정에서도 내가 깨다 졸다 내가 기도조차 잊을 만큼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에 심취해 있는 모습이었거든. 자연을 아름답다고 여기고 있어. 더 정돈된 말, 정갈한 말로 쓸 수 있지만 내가 늘 그랬잖아. 그냥 너희들의 머릿속에 떠오른 그 말로 정리해도 괜찮아. 그렇게 거창하지 않아도 돼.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여기서 눈여겨볼 만했던 게 뭐냐면 자작나무 얘기하면서 아, 나도 죽어서 저런 자작나무와 모습 같은 그런 모습이 되는 것도 흉하진 않겠다라고 하는 건 어떤 자연의 이치를 깨닫는 모습인 건데 그 자연의 이치에 대해서 어떤 깨달음도 좀 느끼는 것 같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단순하게 아름답다고만 느낀 게 아니었었고 엄마를 여인 그런 송아지나 아니면 그 백록담에 비춰본 자기 얼굴을 보면서 쓸쓸해하고 어떤 슬퍼하는 그런 장면도 있었거든. 그래서 어떤 쓸쓸함, 자, 시에 나와 있는 용어 그대로 쓰면 어떤 쓸쓸함이라든가 내지는 어떤 울음이라 그랬으니까 울었다 그랬으니까 슬픔. 자, 이런 어떤 복합적인 감정을 다 가지고 있었던 게 화자의 감정이었어. 자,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주제를 만든다면 1차적으로는 주제가 백록담에서 느끼는 아름다움. 자, 이게 첫 번째가 주제가 되겠지. 백록담이라고 하는 그 자연의 경관을 보고 느끼는 아름다움. 이것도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자연의 이치에 대한 깨달음. 이것도 될 것이고, 왠지는 모르겠지만 쓸쓸함을 느꼈지만 슬픔은 이유가 있었어. 그 어미를 잃은 송아지를 보고 느끼는 슬픔. 자, 이거를 우리 아이들도라고 하는 폭을 넓혀서 표현하긴 했는데, 근데 가장 중요한 주제는 이쪽에서 첫 번째 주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이 주제를 구현하고 있는 표현상의 특징에는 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첫 번째로 너희가 읽어보면서 알겠지만 지금 백록담을 올라가는 과정을 지금 서술하고 있는 시니까 기행문 같은 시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공교롭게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면 시 전체의 전개가 공간의 이동에 따라, 우리가 여정이라 부르는 그런 공간의 이동에 따라 시가 전개된다 라고 하는 게 전체적인 큰 흐름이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같은, 뭐뭐 같이, 뭐뭐처럼 이런 어떤 비유적인 표현들 굉장히 많이 쓰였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특별하게 어떤 상징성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감각적인 이미지. 처음에 뭐 산그늘이 어둑어둑해진다라고 하는 어떤 시각적인 표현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어떤 백록담의 물을 푸른 물이라고 하는 시각적인 표현, 또 어떤 향기와 관련된 언어, 그러니까 용어도 있었으니까 뭐 향기는 후각이고, 그 다음에 차가운 바람이라고 했으니까 촉각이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무슨 소리 무슨 소리 여기에 심취해서 귀를 잘못 들었다고 했잖아. 청각. 그러니까 우리가 미각적인 표현 정도를 빼고 나면 아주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가 쓰였다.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바탕으로 한 시다. 우리가 이 정도는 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뭐 우리 아까 전에 어떤 상징성이 어떤 정보가 주어지지 않으면 모르겠지만 그 어미를 잃은 송아지와 무엇을 연결시켜서 얘기했냐면 우리 새끼들. 여기서 우리 새끼들이 송아지를 얘기하는 게 아닐 텐데, 자, 우리 새끼들을 비슷한 맥락에다 두고 표현을 한 거니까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이것도 넓은 의미에서는 비유적인 표현 정도로 볼 수 있겠지. 자, 우리 새끼들을 송아지와 관련해서 같은 맥락으로 해석을 했던 거니까, 자, 유추의 방식을 생각했던 거니까, 자, 그러면 같은 맥락에서 이렇게 어미를 잃은 송아지와 우리 새끼들이 연결되고 있다. 이것도 좀 생각해 볼 문제고. 자, 요 정도는 우리가 시에서 읽어낼 수 있는 표현상의 특징 정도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보기의 필요성, 마지막에 항상 우리가 늘 확인하는 게 이 보기인데, 자, 보기가 얼마나 필요한지 너희들이 시험장에서 보기를 먼저 읽고 난 다음에 시를 독해야 효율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마지막에 늘 같은 방식으로 보여줘. 한번 읽어보면 백록담에는 작가가 한라산의 정상인 백록담에 다녀왔던 경험이 드러나 있다. 그래서 비유적 표현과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해서 등반 과정이나 그 한라산의 어떤 자연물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으며, 자, 일제강점기의 암울하고 고통스러운 시대 상황을 간접적으로 나타내고 있다. 자, 화자는 한라산의 정상인 백록담의 맑고 깨끗한 정경을 묘사하고 나서 그 정상에서 느끼는 정서를 드러내면서 시상을 마무리하고 있다. 그럼 시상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보여줬던 정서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움에 심취해 있는, 그렇게 몰입되어 있는 그런 심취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얼굴을 비춰보면서 뭔가 쓸쓸해하는 그런 표현이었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다. 지금 이게 EBS에 있는 보기인데 이 보기를 너희가 읽어보면 한라산에 오르는 등반 과정이다라고 하는 이 부분과 일제강점기의 암울하고 고통스러운 시대 상황이라고 하는 상황적인 정보를 다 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심취되어 있는 모습, 그러나 쓸쓸함과 관련되어 있는 모습. 그러면 한라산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심취한 모습이라고 봐야 될 거고, 이렇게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현실에 관련돼서는 그로부터 생겨나는 정서가 쓸쓸함 정도라고 해석이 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우리도 지금 또 한 번을 확인을 했지만 이 시는 전체적으로 이 시의 상황에 관련된 정보와 그 다음에 반응에 관련된 정보, 아주 구체적으로 모든 걸 다 줬다고 말할 수 없지만 아, 이 시가 대체적으로 그런 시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고 실제 우리가 시를 읽어봐서 알지만 그런 시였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보를 먼저 습득을 했다면 시에 대한 독해가 우리가 그냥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어떤 내용이 나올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에서 시를 읽는 것보다는 훨씬 더 너희들한테 시에서 습득할 수 있는 내용들이 너희들이 시를 볼 수 있는 그 시야의 폭이 훨씬 더 컸을 거란 얘기인 거야. 자, 그런 맥락에서 보기를 마지막에 늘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자, 또 한 번 지금 우리가 15번째 확인을 하지만 그 보기는 항상 늘 먼저 필요한 보기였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야. 자, 오늘은 수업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영기 시인의 폭포라고 하는 시를 가지고서 또 같은 맥락으로 연습을 해볼 테니까, 자, 너희가 먼저 상황과 정서 태도와 관련된 정보들을 먼저 노력해보고 찾아보고 그 다음에 내 수업을 같이 병행하면서 이렇게 너희들이 찾아왔던 것들을 맞았는지 틀렸는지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또 점검하는 시간을 가질게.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